희망. 여러분의 희망은 무엇입니까? 삶을 어떤 이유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희망을 찾고 계십니까? 아니면 모든 걸 포기한 채 환경에 맞춰 살아가고 계십니까? 누구나 갖고 싶어하는 희망에 대해 지금 시작합니다. 희망이란 단어를 들으면 무엇인지 모르지만 내 가슴을 뜨겁게 만들고 나도 한번 도전하고 싶다는 동기부여가 되고 생각만으로도 인생을 설레게 만듭니다. 많은 유튜브에서도 희망을 주는 영상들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 영상을 볼 때 어떠십니까? 나도 무엇인가 할 수 있을 것 같고 지금부터 다시 시작하고자 하는 굳은 결심을 하십니까? 그런데 이상하죠? 많은 영상, 유명한 강사의 강의, 베스트셀러의 책, 많은 것을 접하고 듣고 배워서 아는데 왜 내 삶은 생각과 삶이 하나 되지 못하니 결단하지 못합니다. 말과 행동이 하나 되지 못하니 모든 것을 쉽게 포기합니다. 지금 시대는 너무도 많이 듣고 알기 때문에 모든 것을 너무 쉽게 생각합니다. 너무 값싸게 생각합니다. 희망. 그저 위로의 수단으로 생각하고 물질의 여유를 갖고 살기만 하면 돼. 돈이 있어야 희망도 있고 삶도 있는 거야. 하며 스스로 자신의 삶을 물질에 얽매이게 만들며 희망이 없는 삶을 만들어갑니다. 희망이란 나의 삶을 송두리째 변하게 하는 유일한 통로입니다. 너무도 귀하고 쉽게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닌데 어디서나 듣고 가질 수 있는 것으로 착각하며 살아갑니다. 그렇기에 희망의 동상이몽입니다. 희망의 고문입니다. 그것을 저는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절대 절망이라고 말입니다. 이유는 내 앞에 희망의 끈이 있고 내 앞에 나를 새롭게 할 길이 있는데 무엇이 희망이고 무엇이 내가 가야 할 길인지, 그리고 희망보단 환경에 따라 흘러가는 삶을 사니 절대 절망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영상이나 강의 등으로 나는 하지 못하고 대리만족만 하며 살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이 나에게 많은 말을 하고 가슴을 뜨겁게 해도 그거 아십니까? 세상은 여러분을 신경 쓰지 않습니다.
내가 지금 숨을 쉬고 살아있으니 세상에 내가 필요하다 생각되십니까? 남들보다 모든 것에 여유가 있다고 해서 그럴듯한 존재로 생각되십니까? 내가 무엇을 하는지 어떻게 사는지 세상은 여러분을 신경 쓰지 않습니다. 그런데 나는 세상을 신경 씁니다. 사람들을 의식합니다. 환경을 바라봅니다. 이러니 정작 내가 살아야 하는 세상은 사라지고 톱니의 바퀴처럼 다른 톱니가 돌아가니, 그리고 쳇바퀴를 도는 다람쥐처럼 세상이 돌리는 대로 사람들이 흘러가는 대로 내 인생도 흘려보내고 있습니다. 이러니 희망은 그저 위로의 수단밖에 안 되는 것입니다. 지금 세상에 주는 희망은 나를 더 움츠러들게 만듭니다. 나를 더 나약하게 만듭니다. 더 이상 세상에 도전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이유는 희망의 메시지들이 너무 많아서입니다. 너무 쉽게 너무 자주 접하다 보니 세상이 만들어 놓은 희망이라는 감옥 안에 나를 가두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진정한 희망은 내 삶이 변하고 남이 만들어 놓은 세상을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세상을 만들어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진정한 희망은 세상 어디에서도 찾을 수 없습니다. 그것은 진정한 신 단 한 분만이 줄 수 있습니다. 그분은 지금 여러분 앞에 계십니다. 그분은 지금도 여러분에게 길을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나는 그것을 보지 않고 있습니다. 사람과 환경이라는 감옥에서 스스로 버리고 있는 것입니다. 저도 진정한 신을 만나고 그분이 주시는 사랑을 받지 못했다면 아직도 절대 절망의 삶 속에서 이것이 인생인 줄 착각하며 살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그분이 주시는 사랑을 받고 6년이 되는 동안 세상을 향해 도전하고 있습니다. 내 자신과 싸워 이기려 합니다. 새로운 세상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세상, 나만의 세상을 만든다는 것은 너무도 거창하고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아무런 부끄러움이 없는 부부, 거리낌이 없는 형제, 사랑과 효를 실천하는 부모와 자식, 이것이 이루어지는 가정이 바로 내 세상인 것입니다. 이것이 내가 만들어야 할 세상입니다. 여러분을 신경 쓰지 않는 세상에 진정한 신을 만나 새로운 세상으로 도전해야 합니다. 그분이 주는 희망으로 나로 인해 움직이는 세상을 만들어야 합니다. 진정한 희망은 영상을 봤다고, 강의를 들었다고, 배웠다고 내가 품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희망은 곧 진정한 사랑입니다. 그 사랑은 진정한 신에게서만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사는 이유는 단 하나, 진정한 사랑의 가정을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내가 아무리 큰 돈을 갖고 사업을 하고 모든 것에 부족함이 없어도 가정이 바로 서지 못하면 모든 것은 물거품이 되어버리고 고통의 삶으로 스스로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먼저 진정한 신의 사랑으로 내가 변해야 합니다. 나로 인해 내 가정이 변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세상을 향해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것도 듣고 계신 여러분을 더 움츠러들게 할 수 있습니다. 한번 듣고 많은 것으로 여길 수 있습니다. 진정한 신이 여러분에게 아무리 큰 것을 준다 해도 내가 선택하지 않으면 모든 것은 허상이 되고 맙니다. 생각은 황금이고 금은 보화였지만 정작 내 손에 들어왔을 때 그것이 비눗방울이 되어 터져버릴지 아니면 생각 이상의 것으로 실현이 될지는 지금 내가 선택하느냐 다시 버리느냐에 달렸습니다. 내가 지금 진정한 신을 믿고 있다고 해도 그분의 사랑을 받지 못했다면 그 삶엔 희망은 없습니다. 신이 희망이고 말씀이 희망이고 기도하면 된다고 많이 말씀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모든 것은 한순간의 위로일 뿐이지 현실로 나타나는 희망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정말 다행인 것은 아직 그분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신을 믿던 믿지 않던 상관없습니다. 희망을 갈망하고 희망을 원하고 진정으로 삶을 변화시키려는 여러분이 선택만 하면 됩니다. 그 길에 사랑과 사람 치유센터가 함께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라이프 메카닉이었습니다. 오늘 영상과 저에 대해 여러분의 의견이 꼭 필요합니다. 댓글과 메일로 연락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할 수 있도록 여러분의 소중한 구독과 좋아요, 많은 공유도 필요합니다. 희망은 여러분 앞에 있습니다. 이번 기회에 결단하여 세상에 도전해보는 건 어떨까요? 세상은 결단하는 자의 것입니다. 세상은 도전하는 자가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오늘 진정한 신을 만나기 위해 결단함으로 그 첫걸음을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Rise up new, 당신에게도 떠오릅니다. 인생 2회차가.